레위기 4장 5절에서 7절 말씀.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제사장 한 명이 범죄했을 때와 백성 전체가 죄를 지었을 때 어느 쪽이 더 큰 죄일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큰 죄였습니다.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는 제사장의 죄는 단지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중대 범죄였습니다. 제사장 한 사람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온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와 동일하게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속죄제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피를 어디에 뿌리냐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흠없는 수송아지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성소의 휘장에 7번 뿌렸습니다. 그로 인해 지성소 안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됩니다. 금향단의 뿔에도 피를 발랐습니다. 기도를 상징하는 향단의 뿔에 피를 바른 것은 속죄의 은총을 입어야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때 드리는 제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제사이므로 제사장도 먹지 못하고 번제단과 진영 밖에서 모두 태웠습니다. 제사장이 지은 죄가 클까요? 오늘 하루 동안 내가 지은 죄가 클까요? 그 답은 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매일 수송아지의 피를 휘장에 뿌리고 향단뿔에 바르고 번제단 밑에 쏟아부어야 겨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이제 동물의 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제사장에게만 제한적으로 열렸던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우리에게도 활짝 열렸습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자격으로 찢어진 휘장 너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자유로워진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나는 지금 지성소에 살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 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